앵커코인은 2025년부터 2031년까지 지속적인 가격 상승이 예상되고 있어요. 현재 시장 상황을 고려할 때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이 매우 높게 평가되고 있답니다. 플라즈마 기술 업데이트. 앵커코인은 플라즈마 기술 업데이트를 통해 거래 수수료를 크게 절감하고 있어요. 이는 사용자들에게 경제적인 이점을 제공하며 더 많은 사람들이 앵커코인을 사용하게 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거래 비용에 민감한 사용자들에게 큰 호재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멀티체인 환경에서의 효율성 개선. 앵커코인은 멀티체인 환경에서의 효율성을 크게 개선하고 있어요. 이는 다양한 블록체인 네트워크 간의 상호 운용성을 높이고 사용자들이 더 원활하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러한 기술적 발전은 앵커코인의 활용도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독점으로 입수한 데이터와 함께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될 핵심 포인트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고민이 많으셔서 연락을 주시고 계세요. 이러한 답답함을 해소해드리고자 제가 어렵게 준비해온 내용으로 국외 국내 글로벌 세력들에 대한 일정과 매수매도 구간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한 비밀 자료를 입수하였습니다. 사실 코인 투자는 겉으로 보이는 차트나 기술적 분석만으로는 그 본질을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결국 시장의 움직임은 세력의 의지에 따라 좌우되는 경향이 큽니다. 이는 앵커코인의 시세가 국내 시장의 작은 움직임보다는 글로벌 세력들의 자금 흐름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시세가 분출되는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제가 이전에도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과 포트폴리오를 공유드렸고 이를 통해 수익을 보신 분들이 많습니다. 현재 앵커코인은 다시 한번 강력한 펌핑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확인한 자료에 따르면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상승 잠재력이 있는 매우 유리한 구간입니다.